안녕하세요. 김효석 아카데미입니다. 혹시 고객한테 다가가거나 뭐 중요한 제안 같은 거 하려고 할 때요. 아, 이거 거절당하면 어떡하지? 이런 생각 때문에 좀 머뭇거리게 되는 순간 다들 한 번쯤 있으시죠? 특히 저희처럼 영업하시는 분들이라면 이 망설임, 아, 정말 너무 익숙하실 거예요.
네, 그렇죠. 그 마음 너무 잘 알죠.
오늘 저희가 좀 살펴볼 자료들이 있는데 바로 이 망설임, 그리고 거절에 대한 두려움, 이걸 확 깨부수는 아주 실용적인 방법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오, 흥미로운데요?
네, 핵심이 진짜 놀랍도록 간단해요. 딱 5초. 이 5초의 행동에 비밀이 숨어 있다고 하는데요. 과연 이게 뭘지 한번 같이 파헤쳐 보시죠.
좋습니다.
우선 자료들을 좀 보니까요. 우리가 본능적으로 뭔가 좀 불확실하다, 새롭다 이러면 일단 멈칫하게 된대요.
네, 맞아요.
예를 들어 뭐 처음 보는 사람한테 말 거는 거 있잖아요. 바이됐던 톰 예시처럼. 아니면 그 중국의 스트리트 사례처럼 잠재 고객한테 전화 거는 거.
아, 영업 상황이네요, 완전.
그렇죠. 딱 그거죠. 아니면 그 켄달이라는 사람 오디션 앞두고 막 두려워했던 것처럼 이게 실패할까 봐, 거절당할까 봐 그 생각 때문에 그냥 꼼짝 못하게 되는 거예요.
그게 사실은 우리 뇌가요, 우리를 보호하려고 하는 아주 기본적인 반응이에요.
보호요?
네, 뭔가 좀 불확실하고 잠재적으로 위험하다 싶은 거로부터요. 그러니까 뇌는 행동하지 말아야 할 이유를 100만 가지는 더 빨리 찾아내요. 순식간에요.
와, 100만 가지나요? 어쩐지.
네, 그냥 야, 가만히 있어. 안전하게 있어. 이렇게 속삭이는 거죠.
아, 그래서 우리가 그렇게 망설이는 거군요. 근데 이 강력한 브레이크를 그냥 탁 하고 풀어버릴 방법이 있다고요. 그 5초 법칙이라는 거요?
네, 바로 그겁니다.
뭔가 딱 해야겠다 생각이 들었을 때 그냥 다른 생각 말고 5, 4, 3, 2, 1 이렇게 거꾸로 숫자를 세고 바로 그냥 움직여라. 이게 진짜 효과가 있어요? 왜죠?
그거 아주 좋은 질문인데요. 핵심은 숫자를 그냥 세는 게 아니라 거꾸로 센다는 데 있어요.
거꾸로.
네, 이게 그냥 시간 끄는 게 아니고요. 우리가 보통 망설일 때 막 분석하고 걱정하고 변명거리 찾고 그러잖아요.
네네, 그렇죠. 온갖 생각이 다 들죠.
바로 그 뇌의 습관적인 활동, 그 생각의 고리를 의도적으로 딱 끊어내는 거예요. 인지적인 트릭 같은 거죠.
아, 생각의 고리를 끊는다.
네, 그러면서 동시에 우리 뇌에서 생각이나 계획, 행동을 담당하는 부분이 있거든요. 앞쪽인데 전전두피질이라고.
전전두피질이요?
네, 거기를 강제로 딱 깨우는 거예요. 행동 스위치를 켜는 거죠. 감정에 휘둘리지 말고요.
와, 되게 과학적인 원리네요.
그렇죠. 그래서 자료들이 다 똑같이 얘기해요. 중요한 건 내가 지금 어떻게 느끼냐 이게 아니고 뭘 하느냐 이거라는 거죠.
아, 감정보다 행동이 먼저다.
듣고 보니까 역사의 어떤 순간들도 좀 비슷한 것 같아요. 그 로자 팍스 여사가 버스에서 자리 양보하라는 요구 거부했을 때 있잖아요.
네, 유명한 사건이죠.
그리고 마틴 루터 킹 주니어가 갑자기 몽고메리 버스 보이콧 운동 지도자로 딱 나섰을 때 자료 보니까 두 분 다 뭐 깊이 고민하고 그럴 시간이 없었대요.
아, 그랬군요.
네. 그냥 그 순간에 어떤 본능적인 용기, 그게 5초 안에 그냥 행동으로 확 이어진 거죠. 뭐 거창한 계획 이런 게 아니라 그 순간에 용기 있는 행동 하나가 역사를 바꾼 거잖아요.
맞습니다. 그 순간의 행동. 물론 행동한다고 항상 성공하는 건 아니죠, 당연히.
그렇죠. 실패할 수도 있고 거절당할 수도 있고.
네, 그런데 이 자료들이 거기서 딱 묻는 거예요. 그래서 뭐.
<laughs> So what?
약간 이런 느낌으로요?
그래서 뭐 약간 배짱 같은데요?
그렇죠. 중요한 건 실패했냐 성공했냐가 아니라 일단 시도했다는 그 사실 자체라는 거예요. 그 앵그리버드 게임 아시죠?
네네, 알죠.
그 회사 그거 만들기 전에 51번 실패했대요. 그리고 청소기로 유명한 제임스 다이슨은요, 무려 5,127개의 시제품을 만들었답니다.
5127개요? 와. 아, 잠깐만요. 그렇게 생각하니까 영업하면서 뭐 몇 번, 몇십 번 거절당하는 거, 아이고, 진짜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느껴지는데요.
바로 그거죠. 예. 중요한 건 계속 그냥 시도하는 그 용기. 당신 안의 그 잠재력은요, 가만히 있으면 몰라요. 행동할 때, 그때 비로소 발현되는 겁니다.
행동할 때 발현된다.
그리고 팁이 하나 더 있는데요. 우리가 보통 두렵다, 불안하다 느낄 때 있잖아요.
네, 많죠. 특히 중요한 일 앞두고는요.
그때 그 감정의 이름을 살짝 바꿔보는 거예요. 흥분된다, 설렌다, 이렇게요.
두려움을 흥분으로요.
네. 이게 생리적으로 보면요. 불안할 때나 흥분될 때나 몸의 반응은 거의 똑같거든요. 심장 뛰고 손에 땀나고.
어, 맞아요. 똑같네요, 진짜.
그렇죠. 그러니까 그 똑같은 신체 반응에 두려움이라는 이름 대신 기대감, 흥분이라는 이름을 붙여주면 행동하기가 훨씬 쉬워질 수 있다는 거죠.
와, 이거 진짜 꿀팁인데요? 그럼 다음에 고객한테 전화하기 바로 직전, 아니면 뭐 중요한 프레젠테이션 전에 막 심장이 엄청 뛰잖아요. 그때 아, 떨려 죽겠다. 이게 아니라
그렇죠. 그렇게 말고
오, 기대되는데? 재밌겠는데? 이렇게 생각하면서 5, 4, 3, 2, 1 하고 그냥 바로 시작하면 되겠네요.
바로 그거죠. 결과가 어떻든 일단 행동했다는 그 사실만으로도 당신은 이미 변화하고 있는 거예요. 조금씩.
그렇군요. 아, 정말 변화는 그렇게 작은 행동들이 쌓여서 시작되는 거네요.
네, 맞습니다. 두려움이라는 게요. 어쩌면 행동하지 말라는 신호가 아니라 오히려 지금이야말로 행동해야 할 때다라는 신호일 수도 있어요.
아, 관점을 바꾸는 거네요.
네. 당신 마음속에서 해야 하는데 하는 그 목소리가 들릴 때 주저하지 말고 그냥 5, 4, 3, 2, 1 그리고 움직이세요.
오늘 쭉 들어보니까요. 이 망설임과 두려움을 넘어가는 힘이 뭐 대단한 데 있는 게 아니라 정말 의외로 간단한 행동, 그 5초 안에 있었네요.
네, 아주 실용적인 방법이죠.
근데 여기서 또 궁금한 게 생기네요. 일단 5초 법칙으로 용기 있게 시작하는 건 알겠어요. 그런데 그 이후에 예를 들어 다이슨처럼 5,000번 넘게 시도하는 그 생산적인 끈기랑 그냥 무모한 고집은 또 어떻게 구분할 수 있을까요?
아, 그거 정말 중요한 질문인데요.
그렇죠. 그 답을 찾는 건 또 다른 이야기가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이건 다음에 한번 또 다뤄보면 좋겠습니다.
네, 좋은 주제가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저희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안에 이미 용기가 있다는 것, 그리고 5초의 힘을 기억하세요. 지금까지 김효석 아카데미였습니다.
네, 5, 4, 3, 2, 1, 그리고 움직이세요.